안녕하세요. 김미경입니다. 오늘 화면 켠 이유는요. 로그인하실 수 있는 아이디와 비번을 받고 심리검사를 들어가고자 하실 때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링크를 이미 보내드렸잖아요. 이메일이나 카톡으로요. 그러면 그걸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바로 그 해당 기관이 열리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예를 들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 링크 주소에 보시면 에이치티티피 씨디에스 점 알에스씨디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은 검색해서 들어가셨을 때 보이는 주소고요. 이공이공은 거기서 하나만 더 이제 입력하시면 new 버전이시고요. 이 뒤에 있는 여기 에이엔유엠 하고 이제, 어, 이퀄 표시 있고 번호가 있잖아요. 이거는 각각의 기관 번호거든요. 그래서 이 기관 번호하고 아이디 비번이 일치해야만이 로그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경우라고 가정했을 때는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여기 박혀 있잖아요. 아예. 그래서 기관은 박혀 있기 때문에 받으신 샘플 아이디나 유료 아이디만 입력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로그인이 됐죠. 저장. 네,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씨디, 씨피디피 분석을 보시면 RS애니어그램 성격 특질, RS스트레스, RS의사소통유형, 행복지수 정서검사, 심리검사 측정, 종합적성검사, 학습정서검사, 학부모 자녀교육 역량검사, 커플 진단검사, 결혼생활 만족도 검사, RS 발달검사, RS 학습자 유형검사, RS DISC 검사, RS 이고그램 검사 이렇게 있죠. 종합적성검사를 그때 저희가 교육에서는 종합적성검사를 했잖아요. 종합적성검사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성격, 적성, 다중지능, 직업 흥미, 직업 가치관 있잖아요. 이, 이게 능력에 해당되는 게 자, 다중지능 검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성격 적성 검사 검사하기 누르시고 문항이 나와요. 전체 문항이 전체 사십 문항 중에 다섯 번째 문항입니다. 라고 했죠. 이 한 페이지에 열 문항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여기는 다섯 문항이기 때문에 다섯 번째 문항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를 다 채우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셔야지 넘어가세요. 이해되셨죠? 네. 그리고 다중지능 검사도 밑에 보시면 검사하기 있죠. 네. 이렇게 전체 팔십 문항 중에 첫 페이지가 열 문항이니까 이렇게 하세요 라고 돼 있고, 요 앞에 체크가 안 된 게 있으면 어떻게 나오냐면 뭐 예를 들면 십 번이 체크가 안 됐다 그러면 십 번 문항 체크하라고 표시가 됩니다. 안내가.
그래서 다 채우면 다음 버튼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먹힙니다. 다음 버튼이. 그 다음 직업 흥미 검사도 검사하기 누르시면 전체 육십 문항 중에 네, 첫 페이지가 열 문항이네요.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직업 가치관 보시면 삼십 문항 중에 첫 페이지가 열 문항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검사 네 가지를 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종합 적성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결과 보실 때 저희가 이제 진로 진학은 학생들하고 많이 하기 때문에 본인이 희망하는 직업을 세 개를 넣게 되면 전체적인 결과가 바로 보기가 가능하세요. 검사하시고 음, 그 밑에 보시면 결과 분석 보기가 어, 창으로 뜨거든요. 그, 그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 있고 출력도 가능하시고 그거를 피디에프로 전환하셔서 내보내기 하셔서 카톡으로 전송도 바로 가능하세요. 네, 어렵지 않죠? 감사합니다.